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이 장 이십오 절부터 삼십구 절 말씀입니다. 이십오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 합독하고 누가복음 이 장 이십오 절부터 삼십구 절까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오 절부터 이십칠 절 합독하겠습니다. 예루살렘에 시므온이라는 사람이 있으니 이 사람은 의롭고 경건하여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자라. 성령이 그 위에 계시더라. 그가 주의 그리스도를 보기 전에는 죽지 아니하리라 하는 성령의 지시를 받았더니 성령의 감동으로 성전에 들어가매 마침 부모가 율법의 관례대로 행하고자 하여 그 아기 예수를 데리고 오는지라. 아멘. 어, 누가복음에서 지금 뭘 보고 있냐 그러면 어, 누가복음 일 장 오 절부터 이 장 오십이 절까지의 내용을 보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탄생 전후 사건과 예수님의 유년 시절에 관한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상당히 다른 복음서에 없는 내용들을 많이 다루고 있거든요. 그 중에서 오늘 보게 될 누가복음 이 장 이십오 절부터 삼십구 절은요, 아기였던 예수님과 마리아가 헌신례와 정결예식을 시행하기 위해서 성전을 방문했을 그 당시에 발생했던 사건인데요. 어, 누구냐면 시므온이라는 사람과 안나라는 사람이 예수님이 메시아임을 알아보고 어떻게 했습니까? 찬송도 하고 예언도 하고 또 안나는 증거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이게 다른 복음서에는 없는 참 중요한 자료이고, 이 자료를 통해서 우리는 예수님의 일대기를 또 한번 어, 사실적으로 유추해 볼 수 있는 자료입니다. 어, 계속적으로 지금 말하는 핵심이 뭐라고요? 예수님은 그리스도라는 것입니다. 그 사실을 기, 기억하고 그 관점으로 누가복음을 볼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자, 먼저 이십오 절부터 시작해서 이십칠 절 말씀을 먼저 보겠습니다. 시므온이라는 인물이 나옵니다. 뭐라 나오냐면 의로운 인물이라 그러고요. 경건하여 메시아의 도래, 이, 이, 제, 그 초림이죠. 메리, 메시아의 임재를 기다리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어, 예, 예수님을 만났을 때 시므온은 나이가 좀 많았습니다. 그러나 성령으로부터 무슨 말씀을 들었냐면 그리스도를 보기 전에는 죽지 않을 것이라는 그런 지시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그날도 어, 성령의 감동으로 성전에 들어간 거예요. 다시 말하면 어, 성령이 지시했던 그 지시와 더불어 성령이 감동 줘서 성전으로 들어가는 중에 누구를 보게 됐습니까?
율법의 관례대로 행하고자 했던 부모를 만났는데 그 부모가 요셉과 마리아였다는 겁니다. 그 아이를 딱 보는 순간에 이 아이가 바로 누구라고요? 메시아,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다는 거죠. 자, 중요한 것을 하나 보고 좀 넘어가겠습니다. 시므온은요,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자, 이게, 이게 아까 메시아의 도래를 기다린다는 거거든요. 메시아가 오셔서 이스라엘을 회복시키고 영화롭게 만들 날을 기다렸다는 뜻입니다. 자, 지금 이 시므온이 있었던 때부터 사백 년 전까지는요, 선지자도 없었고 계시도 없었던 그런 시대입니다. 그래서 허다한 유대인들이 메시아가 오리라는 기대를 저버리고 어떻게 해요? 세속에 물들어 버렸고, 특히 사두개인들은 로마에 붙어버리는 그런 일들을 행했다는 그런 시대가 되었다는 겁니다. 또 어떤 이들은요, 무력으로 이스라엘을 회복시키고자 무기를 가지고 로마에 대항하기도 했습니다. 이게 이제 셀로신, 다시 말하면 열심당파라고 하거든요. 그러나 시므온은 메시아를 보내시겠다라는 하나님의 약속을 굳게 믿고 기다렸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뭐 했겠습니까? 기도했겠죠. 그리고 그 강림하실 메시아에 대한 확신과 소망이 시므온으로 하여금 의롭고 경건한 생활, 다시 말하면 하나님을 바라보고 메시아의 신앙을 가진 신앙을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결국 그 소망을 이룬 겁니다. 초림하신 아기 예수님을 보고 이제 안게 되는 영광을 받게 되거든요. 자, 이십팔 절부터 삼십삼 절까지 어, 이 시므온이 찬송하는 게 나옵니다. 그래서 시므온은요, 아, 아기를 한번 알아봐도 됩니까? 라고 하고 알아봤겠죠. 그리고 하나님을 향해서 이 아기를 안고 이렇게 찬송했습니다. 메시아를. 잠깐 보십시오. 아기잖아요. 근데 이분이 나의 주야. 이 주님을 자기가 안고 지금 뭐하고 있단 말입니까? 찬송하고 있다는 거죠. 이게 시므온의 고별송이라고 그래요. 왜? 이 이후에 주님이 데려가셨잖아요. 그러니까 고별송이라고 하기도 합니다. 누가복음에 나오는 다섯 편의 노래 가운데 마지막 편이기도 한 거죠. 자, 내용은 이렇습니다. 뭐 메시아를 만나서 나는 기쁘다. 메시아는 만민의 구주가 되신다. 이것을 찬송했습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얘기합니다. 주재여, 이제는 말씀한, 말씀, 말씀하신 대로 종을 평안히 놓아주시는도다. 내 눈이 주의 구원을 보았사오니 이는 만민 앞에 예비하신 것이요 이방을 비추는 빛이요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영광이니이다. 근데요, 이 얘기를 부모가 듣는데 놀랍게 여기는 거죠. 알잖아요. 마리아와 요셉은 이분이 예수님이라는 걸 알고 있잖아요. 근데 그 얘기를 듣고 있는 겁니다. 자, 삼십사, 삼십오 절을 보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예수님에 관련된 예언을 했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구원과 멸망의 표적이 될 것과 마리아가 예수님으로 인해서 좀 고통도 당할 것, 또 그리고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의인과 악인의 분리가 이루어질 것 등에 대해서 지금 나눈 겁니다. 그래서 어, 여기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그의 어머니 마리아에게 말하여 이르되 보라, 이는 이스라엘 중 많은 사람을 패하거나 흥하게 하며 비방을 받는 표적이 되기 위해서 세움을 받았고 또 칼이 네 마음을 찌르듯 하리니 이는 여러 사람의 마음의 생각을 드러내려 함이니라 라고 한 거예요. 자, 시므온은 이름만 있지 아무 정보가 사실은 없는 무명의 사람. 그 당시에 성전에서는 조금 유명했는지 모르지만 무명의 사람입니다. 그렇지만 이렇게 정확하게 메시아에 대해서 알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은 이 메시아의 신앙으로 주님의 뜻과 통하는 신앙인을 그냥 두시지 않고요. 반드시 그 중심에 응답하시는 참 하나님, 그리고 사랑의 하나님, 신실한 하나님, 미쁘신 하나님이라는 겁니다. 저는 이 누가복음의 시므온과 안나, 요 뒤에 나오는 안나를 보면서요, 저 같은 사람도 주님을 향한 마음을 품고 나아가면 어, 반드시 주님으로부터 어, 내가 너의 음성을 들었고 내가 너에게 응답하겠다라는 그런 것을 받게 될 거라고 확신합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시므온과 이 안나에 대해서 참 좋아합니다. 자, 이제 삼십육 절부터 삼십팔 절 보면요. 그 다음에 나오는 인물이 안나입니다. 늙은 여선지자라고 나옵니다. 안나는 결혼을 한 후에 칠 년 만에 과부가 되고요. 그래서 그때부터 과부로 살았는데 벌써 나이가 팔십사 세가 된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해가지고요, 성전을 떠나지 않았던 그런 아주 신실한 믿음의 사람인데요. 어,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주야로 금식하고요, 기도하면서 주를 섬겼던 그런 믿음의 사람입니다. 그런 안나의 수고를 하나님께서 아시고 메시아를 만나게 하신 겁니다. 예수님의 성전에 오신 때에 나아왔고요. 그, 그 메시아를 보고 하나님께 감사하였고요. 예수님의 속량을 바라는 모든 사람들에게 아기 예수님에 대해서 증거했다는 겁니다. 이분이 바로 메시아다, 오셨다라고 증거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을 구속하실 구속자다라고 증거합니다.
자, 이제 삼십구 절이 조금 기니까 빨리 보겠습니다. 삼십구 절은 좀 오해의 소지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여기 보시면 어, 요셉과 마리아가 어디를 모든 일을 마치고 갈릴리로 돌아가 본 동네 나사렛에 이르니라 라고 하니까, 아, 거기 있다가 내려와서 거기로 갔구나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근데 제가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이건 그렇지 않습니다. 여기 보면 주의 율법을 따라 모든 일을 마치고라는 문장과 갈릴리로 돌아가 본 동네 나사렛에 이르니라라는 요 사이에 꽤 많은 사건들이 있었고 수많은 시간적 간격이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쉽게 말하면요, 마태복음 이 장 일 절부터 이십이 절의 내용이 이 안에 들어가야 된다는 거예요. 다시 이야기하겠습니다. 요셉과 마리아 일행은 성전을 방문한 후에 나사렛이 아니라 베들레헴으로 일단 갔습니다. 거기서 마무리를 짓고 어디로요? 나사렛으로 가려고 했겠죠. 그런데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동방의 박사들이 찾아온 겁니다. 방문을 하고요. 그리고 이집트로 가라는 천사의 지시를 받고 이집트로 이주, 애굽으로 이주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헤롯 대왕은 유아 학살령을 내리고 학살이 베들레헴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헤롯이 죽은 후에 요셉과 마리아는 어디로 갑니까? 갈릴리 나사렛으로 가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마태복음 이 장 일 절부터 이십이 절의 말씀이 빠진 거고요. 오늘 본 동네 나사렛으로 갔다라는 말은 마태복음 이 장 이십삼 절에 해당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게 아니면 성경은 모순이 되어져 버립니다. 성경은 모순일 수가 없습니다. 성경은 압축을 하고 생략을 하는 경우는 있어도 그 하나의 말씀이 없어지는 경우는, 그러니까 안 맞은 경우는 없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두 사람에 대해서 누가가 증언한 것은 예수님이 메시아이심을 분명, 그러니까 메시아이심이 분명하기 때문에 이 내용이 나온 거거든요. 그래서 시므온과 안나는 어, 기독교회사의 유명한 인물은 아니지만 그 당시 성전에 모이던 많은 유대인들 중에서는 꽤 유명하고 영향력이 있었지 않았나 봅니다. 자, 광야 사십 년을 인도한 지도자나 시므온과 안나나 하나님 보실 때는 똑같이 당신의 일을 위해서 쓰시는 귀한 분들입니다. 우리가 대단한 일을 하지 않더라도 이 광야 같은 세상을 살아가는 중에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한다면 그보다 더 큰 축복이 없다고 확신합니다. 그런 하루하루 믿음의 삶, 내 생각이 아니라 주님의 생각을 따라가는, 그래서 그걸 계명을 지킨다는 말도 쓰기도 하지만요, 정말 주님 앞에 순종하는 축복의 인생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고백합니다. 말씀 따라 하나님의 능력을 따라 사실적인 인도를 받는 저희들 되게 하시고 이 시므온과 안나 같은 축복을 누리는 저희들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믿음으로 서 있기를 원하고 정말 주님의 말씀을 그대로 믿고 소망하고 기다리고 그 일을 위하여 저희들의 삶을 드리는 섬기는 축복된 저희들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